오늘은 도쿄의 북쪽 관문 우에노역으로 가겠습니다. 스물두 개나 되는 승강장으로 가는 사람들의 발길이 바쁩니다. 히라야마 이쿠오의 스테인드글라스 고향 일본의 꽃이 반짝입니다. 우에노역은 신칸센과 제이알 근교 노선 도쿄 메트로가 지납니다. 도호쿠와 홋카이도 지방을 연결한 역으로 건설되었습니다. 역 앞 육교 광장을 통해 사통팔달로 연결됩니다. 지상의 제이알 열차는 쉴 새 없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에노 공원으로 향하는 횡단보도를 건너러 이동하겠습니다. 우에노 공원을 상징하는 계단을 올라 숲속으로 들어갑니다. 너무나 좋아하는 달걀 샌드위치 타마고 산도를 먹고 시작합니다. 우에노역 고엔 출구 우에노 공원으로 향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우에노 온시공원은 오십삼만 제곱미터로 광활하게 넓습니다. 공원 푸른 숲속에 있는 스타벅스는 항상 사람들로 붐빕니다. 일본의 스타벅스는 항상 한 도시의 랜드마크에만 있습니다. 햇볕 아래 걷다가 안으로 들어오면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 스타벅스 앞에 대기줄이 길게 이어질 겁니다. EVERYONES CAFÉ는 잠시 쉬며 커피와 퓨전 일식을 먹기 좋습니다. 우에노 공원은 국립박물관, 모리미술관, 서양박물관, 과학박물관, 사찰, 신사, 스타벅스 맛집까지 모인 문화시설이 풍부한 공원입니다. 모리미술관은 세계적 예술가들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천육 년에 새롭게 문을 열어 다양한 장르의 미술품을 전시 중입니다. 모리미술관에서는 독창적이고 정기적인 기획전이 열립니다. 도쿄 국립박물관은 천팔백칠십이 년에 만들어진 일본 최대 박물관입니다. 일본과 동아시아 유물 등 유물 십만 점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빼앗긴 한국 유물이 곳곳에 있습니다. 국립박물관 앞으로 유럽 궁전 같은 분수 연못이 길게 있습니다. 숲과 박물관으로 둘러싸인 유명한 포토존입니다. 과학박물관은 화석 공룡에 관심 있는 이들이 꼭 와볼 곳입니다. 일본 자연사를 볼 수 있어서 학생들에게 아주 유익한 곳입니다. 박물관 앞마당 고래처럼 다양한 동물을 주제별로 볼 수 있습니다. 근대기차 등 과학기술 발전을 보여주는 유물들도 전시 중입니다. 수시로 열리는 특별전은 과학 마니아들이 줄을 섭니다.
르 코르뷔지에가 설계한 서양미술관은 건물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입니다. 미술관 앞마당에는 여섯 개의 거대한 청동 조각상이 있습니다. 로댕의 작품 지옥의 문은 천구백삼십 년 세 번째로 주조된 원작입니다. 에밀 앙뚜안 부르데르 활을 든 헤라클레스 자세가 역동적입니다. 생각하는 사람은 로댕 사후 열두 번째로 원본 주조된 작품입니다. 대분수 광장에서는 주기적으로 다양한 기획전이 열립니다. 일본 각지의 대도기를 전시한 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공원에는 반려견과 함께 산책하는 도쿄 시민들이 많습니다. 부지런히 모여 몸을 단련하는 사람들이 곳곳에 보입니다. 체조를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사람들 모습이 보기에 좋습니다. 놀랍게도 애완 원숭이와 산책을 나온 사람도 있습니다. 야구 나라답게 공원 한복판에 시민들의 야구장이 있습니다. 공을 치고 달리는 모습에서 야구를 대하는 진정성이 느껴집니다. 파이팅 넘치는 구호소리가 공원의 활기를 넘치게 합니다. 토템을 따라 들어가면 고즈넉한 옛 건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일본 국가지정 중요문화재 국보인 도쇼구 입구가 나옵니다. 천육백십육 년 세상 떠난 도쿠가와 이에야스 유골이 일 년간 안장됐던 곳입니다. 도리까지 이어진 참배로에 아름드리 나무가 가득합니다. 이 참배로는 이름난 수국을 만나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세월호 이끼가 낀 도리에서 오랜 역사가 느껴집니다. 도열한 석등 앞에서 사색에 잠긴 참배객이 인상적입니다. 화려한 금색으로 칠해진 도쇼구 글자에서 힘이 느껴집니다. 수백 년 된 마흔여덟 개의 석등이 도열해서 여행자들을 맞이합니다. 도쿠가와 이에야스를 모신 이곳은 현존 에도시대 대표 문화재입니다. 황금홀이라고도 불리는 외벽은 금빛으로 풍성하게 장식되어 있습니다. 우에노 공원에서 놓치면 안 될 일본의 역사적 유물입니다. 이에야스 신령이 깃들었다는 행운의 오마모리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역대 번주가 봉납한 시퍼런 칼 전시회도 열립니다. 시노바즈노이케 방향 도리 쪽에도 석등이 이어집니다. 언덕 내려가는 길에 호의를 받는 듯 석등이 계속됩니다. 사람 세백 키 높이의 괴물 석등이 신사 바깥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지에이 우메카와 떼이는 삼백 년 전통 장어덮밥집입니다. 운치 있는 곳에서 엄청 부드러운 장어를 먹을 수 있습니다. 간에이지 오 층 탑은 전형적인 십칠 세기 에도시대 탑입니다.
도쿠가와 가문의 후원을 받았던 간에이지의 남은 유산입니다. 천팔백칠십삼 년에 조성되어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우에노 공원은 공원 대부분이 간에이지 사찰이었고 목탑이 중심에 있었습니다. 시노바즈노 이케에서 계단을 오르면 기요미즈칸논도입니다. 천육백삼십일 년에 교토 기요미즈데라를 모델로 지어진 건물입니다. 기요미즈칸논도 앞 보름달처럼 생긴 소나무 가지가 유명하고 이곳 슈시키 벚꽃나무는 에도시대부터 이름 있는 벚꽃나무입니다. 천팔백육십팔 년 쇼기타이 사변 때 간에이지가 불타고 이곳만 남았습니다. 마지막 쇼군 도쿠가와 요시노부가 칩거하던 곳입니다. 시노바즈노 이케로 가면 연못 중앙에 벤텐도가 있습니다. 벤텐도 앞에는 번영을 기원하는 가게들의 등롱이 가득합니다. 재산을 관장하는 벤자이텐 여신에게 소원을 빌고 있습니다. 현재의 벤텐도 전각은 천구백오십팔 년에 재건된 것입니다. 연못 중앙에 만든 벤텐지마의 팔각형 붉은 건물이 깔끔합니다. 벤자이텐은 음악도 관장하는데 봉납자 명단도 비파 모양입니다. 다이고쿠 텐도도 토지와 재물의 신에게 소원을 비는 곳입니다. 산수국의 보라꽃 꽃망울이 연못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사시사철 아름답지만 여름에는 연꽃으로 아름답습니다. 작은 새소리와 까마귀 소리만이 들리는 평화로운 곳입니다. 도쿄의 혼잡함을 벗어나 마음을 쉬어가기에 아주 좋습니다. 큰 자연 연못 안은 관광객들이 보트를 타고 즐기는 곳입니다. 공원 밖 고층 빌딩과 대비되는 잔잔한 호수가 인상적입니다. 호수의 전경은 예상보다 훨씬 크고 넓어서 호수만 둘러보는 데에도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언덕 위 대불이 있던 대불전터에 세워진 파고다가 있습니다. 대불은 이 차 세계대전 때 일본군이 가져가서 앞면만 남았습니다. 우에노 공원 시간의 종은 에도시대의 시간을 알리던 종입니다. 고죠텐 신사는 일본 건국신화에 등장하는 신을 모십니다. 고죠텐 신사 본당, 질병을 담당하는 신에게 건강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조용하고 엄숙한 신사입니다. 신에게 바쳐지는 봉납물의 금색 봉황이 아주 화려합니다. 신에게 건강과 재혼을 기원하는 소망들이 담겨 있습니다. 울창한 나무와 오랜 건물들이 잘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하나조노 이나리 신사가 있습니다. 이 신사는 좋은 인연을 맺게 해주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연인이 함께 거닐어 보기에 좋은 신사입니다. 인간계와 신계를 구분하는 빨간 도리이들이 쭉 세워져 있습니다. 붉은색 도리 터널은 사진을 남기는 명소로 요즘 아주 핫합니다. 놀랍게도 우에노 공원 한복판에서 왕인박사 비석을 만났습니다. 천육백 년 전 왕인박사는 논어 천자문을 가지고 일본에 건너왔습니다. 오늘날 일본인들에게 학문의 신으로 추앙받고 있습니다. 우에노 사변 때 희생된 에도막부 쇼기타이 병사 무덤도 있습니다. 천팔백육십팔 년 쇼기타이는 이곳에서 신정부군과 치열한 전투를 벌였습니다. 쇼기타이를 토벌한 사이고 다카모리, 그는 정한론을 주장한 인물입니다. 레스토랑 그린파크, 푸른 녹음 속 이탈리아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우에노역 앞 모스버거를 찾아왔습니다. 일본에 올 때마다 들르는 가장 좋아하는 햄버거 가게입니다. 고품질 지향하는 햄버거, 모스버거는 일본의 대표 햄버거입니다. 오랜만에 오니 다양한 세트 메뉴가 많이 늘었습니다. 달콤한 양념을 발라 숯불에 구운 데리야끼 버거가 유혹합니다. 햇살 쏟아지는 거리를 보며 여유있게 햄버거를 즐겨보시죠. 아내가 좋아하는 새우버거, 새우 넣고 튀긴 패티가 두툼합니다. 새우가 깊숙이 있고 싱싱한 양상추 샐러드가 가득합니다. 치킨버거도 패티가 두텁고 번이 아주 부드럽습니다. 치킨이 워낙 두꺼워서 한 끼 식사로 충분합니다. 전통 모스버거는 토마토, 패티, 소스가 아낌없이 들어있습니다. 햄버거 사이즈도 적당하고 맛이 담백해서 부담이 없습니다. 감자튀김도 통통하고 따뜻하고 아주 부드럽습니다. 역시 햄버거에는 시원한 콜라 한 잔이 최고입니다. 음료 메뉴에서 고른 우롱차도 묘하게 햄버거와 어울립니다. 가성비 좋은 맛집들이 모인 아메요코로 왔습니다. 우에노역 앞 이 시장에는 맛집과 먹거리 가게들이 끝도 없이 넘쳐납니다. 다양한 해산물 식당에서 신선한 회를 음미할 수 있고 술집들이 줄을 서 있는 곳은 밤이면 불화성을 이룹니다. 옛 느낌 물씬 나는 레트로 스타일의 가게들이 인기가 많습니다. 아라스케바브 케밥은 부드러우면서도 바삭한 맛이 일품입니다. 소스와 어울리는 매운맛이 한국 사람 입맛에도 잘 맞습니다. 훠궈를 파는 가게는 우에노 공원의 팬더가 캐릭터입니다. 우리가 아는 일본의 모든 해산물 요리가 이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메요코는 사케와 위스키의 세상입니다. 아메요코는 현지 시장의 분위기가 살아있어서 좋습니다.
나리타행 기차표를 사기 위해 게이세이 우에노역으로 갑니다. 스카이라이너를 이용하면 나리타 공항까지 사십 분이면 갑니다. 물고기 형상의 사람이 바람개비를 돌린 작품이 맞이합니다. 도쿄 관문답게 관광정보센터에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한국의 많은 여행자들이 게이세이역에서 공항행 티켓팅을 합니다. 스카이라이너는 전 좌석이 지정석이어서 실물 탑승권이 필요합니다. 한국어로도 안내가 나와서 쉽게 티켓을 살 수 있습니다. 미리 공항행 티켓을 구입하고 다시 우에노를 떠납니다. 게이세이 우에노역에도 인파가 몰리기 시작합니다.